당신은 왜 어떤 날에는 숨을 쉬고 있는데도 마음이 더 숨막히는 걸까요? 어쩌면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노력이나 더 강한 의지가 아니라 단 하나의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아주 작고 조용하지만 뇌와 몸이 즉시 알아듣는 신호. 그 신호는 놀랍게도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손가락을 살짝 맞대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의식은 흩어짐에서 정렬로 이동합니다. 숨 쉬세요. 기억하세요. 깨어나세요. 당신의 손은 단지 물건을 잡는 도구가 아닙니다. 손은 감각의 문이고 연결의 지도입니다. 손바닥과 손가락에는 아주 많은 감각 수용기가 모여 있고 그 신호는 뇌의 감각 영역과 주의 네트워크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손이 긴장하면 마음도 긴장하고 손이 풀리면 마음도 풀립니다. 전통에서는 이 흐름을 프라나라고 불렀고 어떤 수행에서는 키라고 불렀고 또 다른 전통에서는 루아흐라는 바람의 결로 표현했습니다. 이름은 다르지만 가리키는 방향은 같습니다. 손은 의식을 현재로 데려오는 가장 빠른 길 중 하나라는 것. 무드라는 손의 언어입니다. 말보다 먼저 몸이 이해하는 언어. 당신이 손가락을 특정한 방식으로 맞대는 순간 당신의 뇌는 그 모양을 의도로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주의가 한 점에 모이고 감각이 또렷해지고 호흡이 더 깊어질 준비를 합니다. 일부 연구는 손의 자세와 호흡, 주의 집중이 함께 결합될 때 뇌파의 패턴이 더 안정된 상태로 이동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을 마법처럼 과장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신경계를 설득하는 방식입니다. 지금은 안전하다. 지금은 괜찮다. 지금은 현재다. 의식, 호흡, 진동, 빛, 기억 연결. 여기서 내관혈이 등장합니다. 당신의 손목 안쪽, 손바닥 쪽으로 손목 주름에서 손가락 몇 마디 정도 위. 전통에서는 이 지점을 가슴과 위장을 다스리고 긴장을 풀어주는 문처럼 설명해 왔습니다. 현대적으로는 손목과 전완에 분포한 감각신경 자극이 당신의 주의와 호흡 리듬에 영향을 줄 수 있고, 특히 길게 내쉬는 호흡과 함께할 때 몸이 회복 모드로 기울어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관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무드라와 내관은 따로가 아니라 하나의 시스템으로 묶일 수 있습니다. 손가락은 신호를 만들고 손목은 통로를 열고 호흡은 그 신호를 온몸에 퍼뜨립니다. 숨 쉬세요. 기억하세요. 깨어나세요. 이제 당신에게 약속합니다. 복잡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이 오늘 바로 어디서든 조용히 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버스 안에서도, 사무실 책상 앞에서도, 잠들기 직전 이불 속에서도. 다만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들숨은 편안하게, 날숨은 조금 더 길게. 날숨이 길어질수록 미주신경과 자율신경계는 긴장에서 수용으로 방향을 바꿉니다. 당신이 삶을 통제하려는 손의 힘을 내려놓을 때 삶은 당신 안에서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먼저 준비 동작입니다. 앉아도 좋고 서 있어도 좋습니다. 어깨를 아주 조금 내려놓고 턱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손목의 내관 부위를 반대손 엄지로 아주 가볍게 누르거나 손목 위에 손바닥을 얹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통증이 없는 강도. 당신이 목표로 하는 것은 자극이 아니라 안정입니다. 이제 숨을 들이마시고 더 길게 내쉬세요. 내쉴 때 속으로 말합니다. 나는 지금 내 몸 안에 있다. 당신 안에 있다. 이 문장은 주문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이제 무드라로 들어가겠습니다. 전통에서는 다섯 손가락을 다섯 원소로 보기도 합니다. 엄지는 불, 검지는 바람, 중지는 공간, 약지는 땅, 소지는 물. 이것은 과학의 공식이 아니라 상징의 지도입니다. 상징은 당신의 무의식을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상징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손끝에서 불을 느끼면 의지가 살아납니다. 바람을 느끼면 생각이 가벼워집니다. 공간을 느끼면 답답함이 풀립니다. 땅을 느끼면 불안이 가라앉습니다. 물을 느끼면 감정이 부드러워집니다. 당신의 손은 지금 작은 우주입니다. 에너지장. 연결 현재 첫 번째는 지혜의 무드라입니다. 엄지와 검지 끝을 살짝 맞댑니다. 나머지 손가락은 억지로 펴지 말고 자연스럽게 둡니다. 이것은 바람을 길들이는 불의 점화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무드라를 하면 당신은 생각을 더 하겠다가 아니라 생각을 맑게 하겠다로 방향을 바꿉니다. 눈을 감아도 좋고 뜬 채로 멀리 한 점을 바라봐도 좋습니다. 들숨은 편안하게, 날숨은 조금 더 길게. 내쉴 때마다 속으로 말하세요. 의식, 그리고 다시 내쉴 때 말하세요. 기억, 그리고 다시 내쉴 때 말하세요. 깨어나다. 숨 쉬세요. 기억하세요. 깨어나세요. 두 번째는 의식의 무드라입니다. 엄지와 중지 끝을 살짝 맞댑니다. 중지는 공간의 상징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이 무드라는 텅 빈 공간이 아니라 가능성의 공간을 열어주는 느낌으로 접근하세요. 머릿속이 과열될 때, 해야 할 일의 목록이 당신을 압박할 때, 당신은 이 무드라로 공간을 만듭니다. 내관 부위를 한번 가볍게 감싸고 손가락을 맞대고 숨을 길게 내쉬세요. 내쉴 때마다 어깨와 명치가 한 톤 내려가는 느낌을 허락합니다. 당신은 분리되지 않았다. 당신은 지금 연결 속에 있다. 세 번째는 생명력의 무드라입니다. 엄지와 약지, 그리고 소지를 함께 살짝 맞댑니다. 나머지 손가락은 자연스럽게 둡니다. 전통에서는 이것을 프라나를 깨우는 손의 모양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흥분이 아니라 생기입니다. 에너지를 끌어올리되 신경계를 더 조급하게 만들지 않는 것. 그래서 이 무드라를 할 때는 반드시 날숨을 길게 합니다. 들숨에서 배가 아주 조금 부풀고 날숨에서 배가 아주 조금 납작해집니다. 당신은 손끝으로 에너지를 만들고 호흡으로 에너지를 안정시킵니다. 진동, 빛, 따뜻함, 고요. 네 번째는 정화의 무드라입니다. 엄지와 중지, 약지 끝을 맞대고 검지와 소지는 자연스럽게 펴거나 편안히 둡니다. 전통에서는 내려보내고 비워내는 상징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당신이 속이 답답할 때, 감정이 꽉 막혀 있을 때, 또는 머리가 무겁게 느껴질 때 이 무드라를 선택하세요. 내관 부위를 아주 가볍게 감싸고 내쉴 때마다 비워진다라고 속으로 말해도 좋습니다. 다만 건강 문제를 치료한다고 단정하지 마세요.
당신이 하는 것은 자기 조절입니다. 몸이 회복 모드로 들어갈 길을 만들어주는 것. 불편하거나 통증이 있으면 즉시 멈추고 자연호흡으로 돌아가세요. 이 연습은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는 인내의 무드라입니다. 엄지와 중지 끝을 맞대는 동작을 더 부드럽고 오래 유지하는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인내는 참는 것이 아니라 흔들림 속에서도 리듬을 유지하는 힘입니다. 당신이 하고 싶은 말이 목까지 올라올 때, 누군가의 한마디에 반응하고 싶을 때, 당신은 손끝으로 멈춤을 연습합니다. 그리고 그 멈춤 속에서 길게 내쉬세요. 이 길게 내쉬는 숨이 당신의 미래를 바꿉니다. 왜냐하면 많은 실수는 말에서가 아니라 숨이 짧아진 순간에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숨 쉬세요. 기억하세요. 깨어나세요. 여섯 번째는 태양의 무드라입니다. 전통에서는 엄지를 약지 위에 얹거나 약지를 구부려 엄지로 가볍게 눌러주는 방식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이 무드라는 어떤 사람에게는 활력의 상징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체중이나 대사에 대한 과장된 약속을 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더 현실적입니다. 의식을 밝게 하고 몸의 무기력을 줄이는 방향으로 리듬을 조정하는 것. 이 무드라를 할 때는 눈썹 사이를 과하게 집중하지 말고 가슴과 배의 따뜻함을 느끼며 날숨을 길게 하세요. 당신의 에너지장은 넓어지되 마음은 더 고요해집니다. 일곱 번째는 바람의 무드라입니다. 전통에서는 검지를 굽혀 엄지로 가볍게 눌러 바람의 과잉을 가라앉힌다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불안이 올라오거나 마음이 산만하거나 몸이 들떠 있을 때 당신은 이 무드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내관을 함께 가져오세요. 손목은 안정의 통로, 손가락은 신호의 언어. 들숨은 편안하게, 날숨은 조금 더 길게. 내쉴 때마다 속으로 말합니다. 현재, 그리고 다시 내쉴 때 말합니다. 연결, 그리고 다시 내쉴 때 말합니다. 당신 안에 있다. 당신 안에 있다. 당신 안에 있다. 이제 당신은 깨닫기 시작했을 겁니다. 무드라는 손가락만의 기술이 아닙니다. 무드라는 호흡과 함께할 때, 의식과 함께할 때, 그리고 내관 같은 문과 함께할 때 더 깊어집니다.
당신이 손을 어떤 모양으로 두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순간 당신이 어떤 상태로 숨을 쉬느냐입니다. 얕은 숨은 모든 것을 급하게 만들고 긴 날숨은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결론은 이것입니다. 무드라는 뇌를 바꾸는 기술이 아니라 당신의 리듬을 바꾸는 기술입니다. 리듬이 바뀌면 의식이 바뀌고, 의식이 바뀌면 선택이 바뀌고, 선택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오늘 밤 바로 할 수 있는 아주 짧은 루틴을 드리겠습니다. 손목의 내관을 가볍게 감싸고 당신이 가장 끌리는 무드라 하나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세 번만 길게 내쉬세요. 첫 번째 날숨에는 긴장을 내려놓습니다. 두 번째 날숨에는 가슴을 열어둡니다. 세 번째 날숨에는 이미 괜찮아지고 있는 나를 느낍니다. 소망을 억지로 끌어당기지 마세요. 당신은 신호를 정렬하면 됩니다. 허용, 수용 정렬, 그게 진짜 힘입니다. 당신은 분리되지 않았다. 당신은 지금 연결 속에 있다. 여기까지가 시작입니다. 다음에서는 각 무드라를 당신의 하루에 정확히 배치하는 방법, 아침에 어떤 손 모양이 가장 안정적인지, 불안이 올라오는 순간에 어떤 무드라가 브레이크가 되는지, 잠들기 전에 어떤 무드라가 문을 닫는 의식이 되는지, 그리고 내관과 호흡을 결합해 단 삼 분 안에 심장과 의식의 방향을 하나로 정렬하는 심화 루틴까지 이어가겠습니다. 당신이 무드라를 배우는 이유는 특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다시 평범해지기 위해서입니다. 평범하다는 것은 둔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흔들려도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는 능력, 불안이 올라와도 숨을 잃지 않는 능력, 누구의 말에도 당신의 내면이 빼앗기지 않는 능력. 그 능력은 머리의 결심에서 자라지 않습니다. 손끝에 작은 정렬에서 자랍니다. 그리고 그 정렬을 몸 전체로 옮겨주는 것이 미주신경의 길입니다. 숨 쉬세요. 기억하세요. 깨어나세요. 미주신경은 당신의 의식을 현실로 고정시키는 닭과 같습니다. 생각이 미래로 튈 때, 심장이 조급해질 때, 위장이 굳어질 때, 목이 잠길 때, 그때 당신의 몸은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은 안전한가?
당신이 길게 내쉬면 몸은 대답을 듣습니다. 안전하다. 괜찮다. 지금이다. 그래서 무드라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손가락이 아니라 날숨입니다. 손가락은 신호를 만들고 날숨은 그 신호의 전류를 흐르게 합니다. 당신의 에너지장은 넓어지되 마음은 더 고요해집니다. 당신이 하루에 무드라를 배치하는 방식은 아주 단순해야 합니다. 복잡하면 지속되지 않습니다. 지속되지 않으면 신경계는 배우지 못합니다. 당신은 신경계를 설득해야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신호, 같은 리듬. 그 반복 속에서 의식은 습관이 아니라 기억이 됩니다. 당신 안에 있다라는 감각이 말이 아니라 상태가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당신의 몸은 이미 하루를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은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을 확인하며 뇌를 베타의 소음으로 밀어넣습니다. 그때 하루는 이미 긴장으로 시작됩니다. 당신이 오늘 바꾸어야 할 것은 정보가 아니라 시작점입니다. 아침에는 지혜의 무드라를 추천합니다. 엄지와 검지 끝을 가볍게 맞대고 다른 손은 손목의 내관 부위를 부드럽게 감싸세요. 그 상태에서 숨을 네 박자 들이마시고 여섯 박자 내쉬세요. 아주 짧게만 해도 됩니다. 세 번만 해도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어떤 생각을 없애는 게 아닙니다. 생각이 지나가도 당신이 숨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은 생각보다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당신은 의식입니다. 의식은 지금 여기에 호흡에 붙어 있습니다. 아침에 이 리듬을 만들면 당신은 하루 동안 같은 리듬을 더 쉽게 되찾습니다. 마치 몸 안에 작은 기준점이 생기는 것처럼. 어떤 수행에서는 이것을 중심이라고 부르고, 어떤 전통에서는 단전이라고 부르고, 또 어떤 전통에서는 말쿠트라는 땅의 자리로 표현합니다. 이름은 달라도 같은 기능입니다. 흔들릴 때 돌아갈 자리. 그 자리로 돌아가는 가장 빠른 길이 손끝과 길어진 날숨입니다. 숨 쉬세요. 기억하세요. 깨어나세요. 점심 무렵 당신의 의식은 대개 흩어집니다.
대화, 업무, 일정, 소음, 빛, 속도. 이때 필요한 것은 깊은 명상이 아니라 짧은 리셋입니다. 삼십 최소 구십 초면 충분합니다. 의식의 무드라를 선택하세요. 엄지와 중지 끝을 가볍게 맞댑니다. 그리고 내관 부위를 아주 약하게 누릅니다. 통증이 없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을 조금 더 길게 만듭니다. 내쉴 때 속으로 말하세요. 현재 다음 날숨에 말하세요. 연결 다음 날숨에 말하세요. 당신 안에 있다. 당신 안에 있다. 당신 안에 있다. 이 짧은 주문은 종교가 아닙니다. 방향입니다. 신경계가 방향을 알아야 몸은 회복 모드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당신이 불안할 때는 바람의 무드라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전통에서는 검지를 구부려 엄지로 가볍게 누르는 형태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이때 당신은 불안을 없애려 하지 마세요. 불안은 쫓으면 커집니다. 대신 불안이 있는 채로도 숨을 길게 내쉬세요. 불안은 파도이고 당신은 바다입니다. 파도는 올라오고 내려갑니다. 바다는 남습니다. 이 감각을 당신의 손끝이 기억하게 하세요. 손끝이 기억하면 몸 전체가 기억합니다. 기억이 바뀌면 현실의 해석이 바뀝니다. 이제 가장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으로 갑니다. 무드라가 어떻게 실제로 당신의 삶을 바꾸는가? 대답은 단순합니다. 당신의 반응을 바꿉니다. 당신의 반응이 바뀌면 당신의 선택이 바뀝니다. 당신의 선택이 바뀌면 당신의 관계가 바뀝니다. 당신의 관계가 바뀌면 당신의 기회가 바뀝니다. 기적처럼 보이는 것은 대부분 이 작은 연쇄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소망을 억지로 만드는 방법을 말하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이 기회를 위협으로 해석하지 않는 신경계를 만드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게 진짜 현실화입니다. 당신이 말하는 현현, manifestation, 끌어당김은 결국 하나의 조건에 의해 결정됩니다. 당신의 몸이 열려 있는가, 닫혀 있는가.
몸이 닫힌 상태에서는 가장 좋은 기회도 위협으로 느껴지고 가장 따뜻한 사랑도 부담으로 느껴집니다. 몸이 열린 상태에서는 작은 신호도 길로 보이고 작은 친절도 축복으로 느껴집니다. 열림은 생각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열림은 호흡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호흡을 가장 빠르게 바꾸는 보조장치가 손의 언어입니다. 여기서 당신에게 세 가지를 결합한 짧은 프로토콜을 드립니다. 하루 중 가장 흔들리는 순간에 쓰세요. 중요한 대화 직전, 잠들기 직전, 갑자기 마음이 내려앉는 순간. 첫째, 손목의 내관 부위를 반대손으로 부드럽게 감싸세요. 누르는 게 아니라 감싼다는 느낌. 둘째, 당신이 오늘 가장 필요한 무드라 하나를 선택하세요. 지혜, 의식, 생명력, 정화, 바람. 하나면 충분합니다. 셋째, 네 박자 들이마시고 여섯 박자 내쉬세요. 이때 내쉬는 숨의 끝에서 아주 작게 허밍을 더해도 좋습니다. 소리를 크게 낼 필요 없습니다. 목을 울리기보다는 가슴의 안쪽을 진동시키는 느낌. 이 작은 진동은 어떤 수행에서는 프라나의 흐름을 깨운다고 표현했고, 현대적으로는 몸의 긴장을 푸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감각적 장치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과장이 아닙니다. 당신의 신경계를 더 부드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목이 자주 잠기고 말이 잘 나오지 않고 삼키는 느낌이 불편하고 가슴이 자주 답답하다면 당신은 더 강한 확언이 아니라 더 깊은 날숨이 필요합니다. 미주신경의 길은 목과 가슴을 지나갑니다. 그래서 당신의 목이 굳으면 당신의 삶도 쉽게 굳습니다. 이때는 정화의 무드라와 길어진 날숨을 함께 가져가세요. 내쉴 때마다 목이 뜨거워지는 것을 상상하지 마세요. 뜨거움은 목표가 아닙니다. 목표는 부드러움입니다. 부드러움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따뜻함이 따라옵니다. 그리고 이제 밤입니다. 밤은 당신의 무의식이 가장 쉽게 열리는 시간입니다. 밤의 무드라는 낮의 무드라와 다릅니다. 밤에는 성취가 아니라 봉인이 필요합니다. 하루를 끝내는 의식, 당신의 신경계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오늘은 끝났다.
끝났다. 이제 내려놓아도 된다. 여기서 당신에게 가장 강력한 조합을 드립니다. 의식의 무드라 또는 바람의 무드라. 그리고 아주 길어진 날숨. 그리고 마지막 삼십 초의 감사 감각. 감사는 억지로 만들지 마세요. 크지 않아도 됩니다. 따뜻한 이불, 아직 움직이는 손가락, 오늘 버텨낸 당신의 마음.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감각을 가슴 중앙에 놓고 내쉬는 숨을 길게 늘리세요. 그 순간 당신의 의식은 말합니다. 나는 아직 여기 있다. 나는 연결 속에 있다. 나는 분리되지 않았다. 당신이 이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질문이 바뀝니다. 무엇을 얻을까가 아니라 어떤 상태로 살까? 그때부터 삶은 바뀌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상태가 바뀌면 같은 현실도 다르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조급한 눈으로 미래를 잡으려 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고요한 눈으로 지금을 살아냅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때 미래가 당신 쪽으로 가까워집니다. 숨 쉬세요. 기억하세요. 깨어나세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를 분명히 하겠습니다. 당신이 몸에 통증이 있거나 손목이나 손가락에 염증이 있거나 저림이 심하거나 어지러움이 반복되거나 심혈관 질환이나 공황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호흡을 억지로 길게 만들거나 숨을 참는 방식으로 몰아가지 마세요. 불편하면 즉시 멈추고 자연호흡으로 돌아가세요. 이 연습은 치료가 아니라 자기조절의 훈련입니다. 당신의 안전이 먼저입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당신의 신성은 위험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신성은 부드러움을 요구합니다. 이제 당신은 준비되었습니다. 다음은 당신이 가장 궁금해하는 지점으로 더 깊이 들어가겠습니다. 무드라를 할 때 어떤 감각이 올바른 신호인지, 왜 어떤 날은 더 잘 되고 어떤 날은 더 안 되는지, 손끝의 모양을 바꾸지 않아도 결과가 달라지는 이유, 그리고 내관과 미주신경, 심장 일관성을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해 단 삼 분 안에 의식을 정렬하는 심화 루틴. 그 루틴은 당신이 바쁘고 지친 날에도 적용할 수 있도록 아주 단순하게 만들겠습니다.